문제 보겠습니다. 곡선 지수함수인데요. 지수함수하고 y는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k라고 하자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되어 있는데 x가 k보다 큰 모든 x에 대해 가지고 fx는 요 지수함수로 정의를 하겠대요. 그리고 f의 fx는 3x다 이렇게 써놨습니다. 문제에서 물어본 걸 보면은 좀 특이한 걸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아까 여기 보면은 처음에 지수함수하고 y는 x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k라고 한다 그랬어요. 그러면은 5분의 1에 x-3승하고 x하고 얘네가 만나는, 그러니까 요게 지금 등호가 성립하는 x값이 k라는 소리잖아요. 그럼 여기다 k를 대입해도 상관없는 거니까 5분의 1의 k-3승은 k 이런 식이 성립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 식을 적당히 좀 변형을 시켜가지고 이런 꼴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, 여기 5의 지금 지수에 k 올라가 있고 뭐 k가 이렇게 반대쪽에 있어요. 그러면은 이 5분의 1을 5의 마이너스 1승으로 일단 좀 바꿔볼게요. 5의 마이너스 1승이면 마이너스 k 플러스 3승으로 바꿔주고 k 하면 되죠. 양변에 5의 k승 곱해주면은 5의 3승은 여기는 없어지겠죠. 5의 k승 곱해주면은 그럼 k 곱하기 5의 k승 돼요. 여기도 k 곱하기 5의 k승이 있는데 세제곱이 돼 있으니까 양변을 3승을 할게요. 양변 세제곱 해주면은 5의 9승이 k의 세제곱, 양변 세제곱 하면은 k의 세제곱에 5의 3k승 이렇게 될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거의 역수인 거죠, 얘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물어본 게 뭐냐면 이 물어본 거를 f에 양변 역수 취해 주시면은 f의 5의 마이너스 9승 이거 물어본 거예요. 됐나요? 5의 마이너스 9승을 물어본 건데 여기 보면은 x가 k보다 큰 구간에서 이런 식이 성립한다고 해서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요 함수값을 좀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여기 안에 있는 거 있죠. 요 안에 있는 함수 요 fx가 얘가 5의 마이너스 9승이 돼주면은 f5의 마이너스 9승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 fx가 5의 마이너스 9승이 되기 위한 x값을 찾아주셔야 돼요. 자, 근데 fx가 k보다 큰, x가 k보다 큰 구간에서는 요 함수를 쓴다고 했으니까 요거 좀 바꿔보면 5의 3-x승이죠. 근데 5의 마이너스 9승이 나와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x에 뭘 넣으면 되냐면은 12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f의 12, 여기에 12 들어가면 여기도 12 들어가고 그러면 이게 5의 마이너스 9승 되는 거죠. 됐나요? 자, 그래서 x에 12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식에다가 x 자리에 12를 넣으면은 f의 f의 12는 36이죠. 자, 그러면은 f의 12는 아까 5의 마이너스 9승이라고 했고요. 그러면 따라서 f5의 마이너스 9승이 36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게 요거였죠. 요거. 그래서 여기 지금 쓰여져 있는 이 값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36이 되겠네요.